아, 우와!
와, delay 한 1, 2초밖에 안 돼요. 그럼 아니 이게 진짜 그게 좋다니까? 저 트위치가?
와, 그냥 그대로네.
진짜 그냥 그대로야 트위치는.
생방이네, 생방.
얘들아 트위치로 봐. 트위치로. 채팅도 트위치로 하고.
그래, 트위치로 해. 자, 그지?
여고생 파이팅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안녕 고마워.
아, 팔로우 고마워.
야 근데
아, 뭐 하는 거야, 나. 뭐 하냐?
와.
깝죽거리니까 맞는 거야. 붕권을 이렇게.
형 아니 빨리 저거 팔로우 했는데 고맙다고 해야지. 뭐 하는 거야?
했어. 고맙다고, 여고생맨? 뭐? 아까,
왜 시청자 짜증을 내?
어? 아니, 그 아까 이름 그거 아니야? 다 들었다고. <laughs> 아예, 고맙습니다.
진짜 인성 진짜.
아, 뭘 인생에 나 지금 고맙다고 했어.
게임 그렇게 중요해? 모르겠다.
아니, 중요하지. 방제가 올라가는 건데. <laughs> 헷갈린다, 갑자기.
<laughs> 야, 그 와중에 딜캐는 하면서 <laughs> 고맙다고는 안 하네.
<laughs> 아니, 고마워.
진짜 와, 나 진짜 모르겠.
여고생아, 고마워.
고마워 여고생하는 조금 뭔가 좀 이상한데. <laughs> 뭔가 좀 이상한데 그냥
아, 이거 이상하다. 왜 뭐가 이상해?
싫어.
여고생이 보러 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철권은 이걸 지네.
아이씨.
어? 어? 이 녀석? 약간 불순한 무빙이 섞여 있어서 방금.
움직임이 좀 필요 없는 무빙이 있다. 아이씨.
아무리 만만해 보여도 그렇지 막.
무슨 소리야. 얘는 전혀 그런 의도로 한 게 아닌데. 어? 그렇지.
어?
보여요. 너도 보이는구나.
뭐, 아니 그래 서로 잘 보이네. 너도 트위치 보고 있니? <laughs> 잘 보네.
<laughs> 오, 이거를?
어? 필살기 필살기.
밀살기?
이런 근데 약간 레아는 언제 쓰는 거야?
아껴둬, 아껴둬.
밖에 쓰는 거야? 왜 그거?
우리 쓸 필요 없단다.
트위치로 갈아탔습니다. 그래. 그러면 반드시 팔로우를 해야겠지?
이야, 봤어, 얘들아? 봤어? 바로 잡는 거? 아, 나 초풍 방금 잡았어, 초풍. 이렇게, 오!
앵쿠앵쿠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 뭐가 했는데 방금 팔로우?
어?
어?
감사합니다.
뭐가? 진짜 그렇게 그냥
감사합니다. 이렇게 승리로 보답할게요.
홀만 그냥
봤어? 쌍부 맞추는 거? 이게 횡잠대 좋거든.
횡을 잡는데. <laughs> 그치, 횡 잡는 좋지.
좀 공부 좀 했지. 아, 아프다.
먹혔다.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오, 이노 아주 불순한 무빙이 살짝 살짝 섞여 있어.
떠, 임마.
오!
하, 나이스 캐치. 아, 안 끝나. 끝났다. 왜 안 떠? 오! 야, 미쳤다, 지금. 심리전 봤어? 미친 거? 너무 치열해, 지금. 그렇지. 아! 야, 이걸 캐치하네, 이 녀석. 제법인데?
와, 와. 어디까지 가게?
아! 점수 차당률 10%야.
어?
나 잘못 봤어. 1%는 줄 알고. 괴물인데? 괴물이랑 하는데?
괴물 새끼.
매너 자체가 없는 앤데, 얘는?
10%면은 사실 두 배 치는 게 맞긴 하거든? 지가 이겼을 때만
거의 산속에서 혼자 자란 앤데, 이 정도면? 어이구야. <laughs> 가만히 있자. 자극하지 말자.
아, 오히려 자극을 해보자. 아니, 이런 애들 오히려 자극해줘야 돼.
왜, 나쁜 애들이야?
이런 애 교육 한번 해야지.
뭐야, 이건?
밑강발만 존나 때리네.
매너가 쓰레기인데?
얘들아, 고혹시 밑강발 프레임 알려줘.
GPT야?
막히고 몇 프레임이야? 아니, 왜 안 뜨냐? 설마 그 몇백 점을 위해서 저런 애를 그냥 방생을 하겠다고?
응.
아, 난 진짜 모르겠다.
<laughs>
와. 막히고 뜬다고? 오케이. 막히고 오른손 하면 돼.
어.
맞고 오른손.
해.
밑강발 맞고 오른손. 개 못하는데?
어.
존나 못하는데? 얘?
그런 것까지 알 필요가 없어.
그 병신이네?
어.
내 기억에도 막히고 떴었는데.
뭐야, 씨발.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냥 굴러. 횡치면서, 횡쳐.
행?
횡치면 되잖아. 횡보해. 그냥 꾹 누르고 있어.
아, 우와! 그냥 눌러도 되네?
아니, 그 가까이 가긴 해야지. 뭐 하는 거야? 아니, 가까이 가냐?
아니, 어떻게 가야 되지?
아니, 다가가고 있네.
다가가고 있는 것 같은데? 병신 새끼! <laughs> 야, 안 돼! 안 돼!
오오오! 오, 시체에서까지.
그래서 진짜 매너를, 씨발, 어? 너, 아, 뭘 져.
형 얘한테 지면 레전드겠는데?
이런 거 질 리가 없지. 그래서 매너를 아주 그냥, 어?
끝났다.
끝내버려, 그냥. 끝.
빨리, 빨리, 시해.
어휴, 어휴, 씨.
<laughs> 야, no skip, no skip, no skip, no skip.
너 어떻게, 이렇게. 아.
끝났다. 지가 뺀, 지가 나갔네.
응, 다 끝났어.
응, 병신아, 점수 먹었어. 니 점수 개쩔더라.
<laughs>
장난하라. 병신.
근데.
내일 시험인데 열이 38.9도임. 근데 이걸 보고 있다고. 내일 시험인데 열이 38.9도인데
야, 보건소가, 보건소.
방송을 보고 있다고?
열이 38.9도면 보건소로 가야지.
가서 자. 그 랜선으로 감기 얼마라고 하면 안 되겠지?
넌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것 같다. 편하게. <laughs> 진짜 편하게 다 하는 것 같아.
<laughs>
근데 이게 어려운데? 안 어렵네.
어려, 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 임마. 깝죽거려, 씨. 아문조이기! 안 돼! 아. 바까. 끝.
와, 캬펴.
야, 쉽다, 쉬워. 체급 차이 나랑 너무 난다, 얘네들이랑. 그렇지.
우와. 기다리다가 잠들었어요. 저희도 킬하다가 잠들었답니다.
<laughs> 야, 진짜, 모니터 앞까지 왔는데, 거기서 쓰러졌어.
<laughs>
같이 잠들었어, 우리도.
<laughs> 우리도 잤답니다.
<laughs> 야, 날씨 왜 이렇게 좋냐, 요즘에?
내 라면 맛있더라.
라면 먹고 1시간만 자야지 했는데, 2시간 자버렸어.
2시간
그냥 다 보여, 기술이. 뭘로 패줄까라고 이제 선택도 할 수 있어. 어? 잠깐 짧아, 씨. 아, 나 풀었는데, 아. 떠, 임마.
와, 끝났네.
키보드에서 손을 떼거라! 그렇지. 기본이 안 돼 있구만. 이거 왜 이렇게 낮아, 점수?
오늘은 어디까지 갈 것인가? 오늘은 녹단까지만 가죠?
무슨 소리지?
그럴까?
무슨 해괴망측한 소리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잘하는데. 녹단? 잠깐만.
나도 화랑이나 연습해볼까?
아, 나 이거 레붕 썼는데, 아.
존낭 또 혼자 게임하네.
얜 넘어가자.
얘는 안 되겠다.
솔직히 쟤도 자기가 무슨 기술 쓰는지도 몰라.